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2박 3일 방한 일정 동안 머무는 서울 용산구 그랜드 하얏트 호텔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호텔엔 1992년 조지 하워드 워커 부시 전 대통령 이후 방한한 모든 미국 대통령이 묵으면서 미국 대통령의 단골 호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19일 업계에 따르면 지난달 미국 측 실무 답사단은 그랜드 하얏트 서울을 사전 답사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하얏트 그룹 공식 홈페이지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머무는 오는 20일에서 22일 그랜드 하얏트 서울에 숙박 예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 대통령 방문 시 보안상의 이유로 일반 고객들의 숙박 예약을 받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을 비롯한 미국 현지 대통령이 그랜드 하얏트 서울을 선호하는 이유로는 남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어 보안과 경호에 유리하다는 점이 꼽히고 있습니다. 복잡한 시내와 떨어져 호텔 인근에 높은 건물이 없는 데다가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경호에 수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 대통령 집무실이 용산으로 이전된 점도 그랜드 하얏트 호텔이 바이든 대통령 숙소로 낙점되는 데 영향을 끼쳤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으며 또한 여러 대사관 및 대사관저가 호텔 인근에 위치해 있어 다양한 외교적 업무를 진행하기에 좋으며 예전에 용산 미군기지가 바로 인근에 있었다는 점도 장점으로 거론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그랜드 하얏트 서울 꼭대기층인 20층 프레지덴셜 스위트룸에 묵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00평 가까이 되는 규모의 개인 피트니스룸, 서재, 드레스룸, 주방, 응접실 등이 갖춰져 있고 비서나 경호원들의 객실과의 연결 통로가 되어 있으며 옥상 헬리콥터 이착륙장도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1박 기준 숙박료는 2천만 원 선입니다. 이 호텔에 처음 묵은 미국 대통령은 1992년 아버지 부시인 조지 하워드 워커 부시 전 대통령이며 이후 1998년 빌 클린턴 전 대통령, 2008년 아들 부시인 조지 워커 부시 전 대통령이 이곳에 머물렀습니다. 재임 기간 동안 4번 한국을 찾은 오바마 전 대통령도 2009년과 2014년 그랜드 하얏트 서울을 찾았습니다. 2017년과 2019년 두 차례 방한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도 모두 이 호텔에 묵었습니다. 방한한 수많은 미국 대통령이 머무는 용산구 그랜드 하얏트 호텔은 서울의 자랑이자 대한민국 외교의 중심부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상 용산정책연구소였습니다.